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김소희입니다. 오늘은 파트너와 함께 할 수 있는 어깨와 옆구리를 열어낼 수 있는 스트레칭을 준비해봤습니다. 같이 해볼게요. 왼다리를 접고 오른다리를 펴냈어요. 자, 서로 파트너와 본인이 발바닥이 상대의 정강이쯤에 올 수 있도록 당겨오시고요. 그리고 수건을 준비하겠습니다. 수건을. 자, 왼손은 뒤로 보내시고요. 그렇죠. 상체를 조금 더 낮춰내셔서 양손으로 수건을 짚습니다. 수건을 짚을게요. 자, 숨을 들이마시고 양손, 남는 손은 깍지를 껴내시고요. 왼쪽 어깨를 열어내서 뒤쪽을 바라보겠습니다. 이때 턱을 당겨내시고 배꼽을 최대한 당겨내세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내쉴 때마다 왼쪽 어깨를 조금 더 끌어내릴게요. 마시고 내쉬고, 짚고 있는 오른손에는 최대한 힘들어가지 않도록 그냥 툭 하고 떨어뜨립니다. 자, 마지막 한 번 더. 마실 때는 정면을 한번 바라볼게요. 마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어깨를 열어내서 옆구리까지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마지막 마시고 정면 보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뒤로. 자, 이제 서로의 정면을 바라봅니다. 자, 이제는 두 번째는 허리 스트레칭입니다. 허리 스트레칭. 오른손은 수건을 짚고 왼팔은 풀어낼 거예요. 숨을 들이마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파트너 먼저 들어갈게요. 아래쪽으로 꾹 내려오세요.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둘, 하나. 자, 천천히 마시고 정면 들어오고 반대쪽 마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후. 자, 복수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laughs> 둘, 하나. 자, 천천히 상체 일으키고 한 번씩만 더 반복합니다. 마시고, 자, 내쉬고 후. 허리가 최대한 말리지 않게 이때 어깨 긴장은 들어가지 않도록 내려올 거예요. 자, 오금 쪽이 조금 당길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무릎을 약간 구부리셔도 좋아요. 약간 구부리고 후. 그렇지. 오케이. 자, 마지막 정면 들어오고 반대쪽 내쉬는 호흡에 후 내려옵니다. 유지. 둘, 하나. 자, 이제 천천히 상체를 일으킬게요. <laughs> 자, 수건으로 할 수 있는 파트너 요가 동작이었습니다. 연인과 또는 가족끼리 몸 뻐근할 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